발이 매일 퉁퉁 붓는 이유, 지금 신고 있는 신발 때문입니다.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인간의 발에는 몸무게의 네 배에 달하는 압력이 가해집니다. 하루에 평균 육천 보를 걷는다고 하면 발에 매일 칠십오 톤의 충격이 가해지는 거죠. 강한 충격이 장기간 발에 축적이 되면 발 코어 근육에 큰 손상이 올 수 있습니다. 단화나 플랫 슈즈 등의 바닥이 딱딱하거나 낮은 신발들은 지면으로부터 오는 충격과 체중으로 인한 압력을 흡수하지 못해 발에 부담을 더합니다. 좋은 신발은 쿠션감 있는 밑창으로 지면으로부터의 충격과 발의 압력을 고르게 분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모든 조건을 갖춘 신발이 바로 AKII CLASSIC의 범퍼 트레이너입니다. 푹신한 리커버리 폼이 발의 충격을 무려 삼분의 일이나 감소시킵니다. 일반 운동화 대비 발에 오는 압력을 이십오 퍼센트나 줄여 발의 피로회복을 돕습니다. 인체공학적 인솔이 발의 뒤꿈치를 부드럽게 감싸고 두툼한 발목 쿠션이 발목을 부드럽게 지지합니다. 운동화의 본질에 집중한 발 피로회복 슈즈 범퍼 트레이너를 추천드립니다.